안녕하세요. 늘햇살팜 농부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제법 싸늘하네요. 저 멀리 보이죠? 이게 진주식 하우스인데 오늘 아침 제가 꽈리 정식하러 옵니다. 주인도 안 왔고요. 제가 먼저 왔어요. 날씨가 오늘 억수로 좋아요. 그래서 일찍 정식을 하려고 제가 먼저 왔어요. 꽈리고추가 포트에서 빠져나왔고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누워 있어요. 예쁘죠? 꽈리고추 심고 있어요. 보이시죠? 대풍을 기원하면서 꽈리고추를 심고 있어요. 기대하세요. 대박 날 겁니다. 고추를 심는 <clears throat> 간격은 개개인마다 다릅니다. 꽈리는 지금 25cm를 선택했는데 겨울에 다 수확을 하기 위해서 20cm를 심는 사람도 있고요. 보통은 27cm, 그리고 또 느르게 봄을 위해서 다 수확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또 30cm를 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농장에 맞게 또 생각에 맞추어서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줄을 한 줄 치는 것은 고추를 한 줄로 똑 바르게 심기 위해서 한 줄을 먼저 칩니다. 그리고 점조고수 이런 거는 미리 깔아놨죠. 앞으로 꽈리고추가 힘을 받아가기 위해서 중간 지주대를 T자죠. 이렇게 세우고 또 여기다가 지금 고추가 심겨져 있죠. 줄이 두 줄 쳐 있죠. 이렇게 집게를 하나 찍으면 이 나무가 꼼짝없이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중심을 잡아갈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과정을 초보자분들이나 시설하우스 농사를 짓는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당황해 하실 건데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늘햇살팜 농부가 유튜브로 남겨 놓습니다. 고추가 지금 심어져 있죠.
줄을 처음에는 한 줄 치고 그 다음에 두 줄을 치고 지금 잡아준다고 했죠. 그리고 지금 지주대 세워놨죠. 집게를 가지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아줬을 때 고추 모종이 이렇게 안에 딱 들어있죠. 그럼 움직임이 없이 이렇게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지주대하고 지주대 사이에 또 이렇게 집게를 갖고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간편하게 할 수도 있고 난주 또 다음 정리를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살수기로 지금 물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살수기를 고추 뿌리 부분을 이렇게 주고 살수기 준 것과 지금 안 준 것 차이입니다. 보이시죠? 살수기로 물을 준 데는 이렇게 내 살았다 하고 외치는 소리 들리죠? 이렇게 살수기로 한 두세 번은 줘야 될 듯 합니다. 한동은 살수기로 물을 주었고 한동은 지금 점적 호스로 지금 물을 주고 있어요. 점적 호스 지금 물 방울방울방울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뿌리가 물을 섭취할 수 있도록 지금 점적 호스가 지그재그로 되어 있죠. 보이시죠? 또 이렇게 간편하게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물 주는 방법은 개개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희 집도 두 동이지만은 한 동은 살수기를 주고 한 동은 이렇게 점적 호스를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점적 호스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방울방울 떨어진 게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이 촬영을 이리 한다고 하는데 이게 딱 한 부분만 보이니까 참하네요. 정말 보여주고 싶어요. 너무너무 좋은데. 보이시죠? 방울방울방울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 간격이 10cm 간격이에요. 아, 물 좋다. 하우스 전체 지금 차광을 했어요. 카시미론을 덮어 가지고 너무 햇빛에 노출되지 않게 차단을 해 놓았고, 또 대박을 우리가 기원할 수 있는 농사를 잘 지어야 되겠죠. 열심히. 여기는 초보 농부가 꽈리 농사도 처음 하는 거예요. 잘 짓겠죠. 응원해 주시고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